안녕하세요. 오늘은 테슬라 모델 Y 주니퍼와 모델 3에 대한 프로모션 안내와 구매 시 꼭 알아두셔야 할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출고 기간, 가격, 보조금 문제로 고민 많으셨던 분들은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문의시면 문팀장이 직접 상담부터 차량 인도까지 꼼꼼히 챙겨드리겠습니다. 현재 배정되어 출고 대기 중이신 분들도 적용 가능한 프로모션 할인입니다. 테슬라 재고들은 실시간으로 추가되고 소진되고 하는데요. 이번에 추가된 재고들도 할인과 보조금이 적용된 재고들이라 가격이 좋고 빠른 출고까지 가능합니다. 공홈에서 배정되어 출고 전이신 분들도 할인 적용된 견적으로 출고하실 수 있으니 이분들도 연락 주시면 최대한 상담 드리겠습니다. 모델 Y 특가 재고 리스트입니다. 이런 식으로 테슬라 전용 캐피탈에서는 다양한 할인과 특가 견적으로 저렴하게 출고 가능합니다. 할인도 할인이지만 빠른 출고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걸로 많이들 출고하십니다. 견적 조건은 원하신 대로 세팅이 가능하며 상담을 통해서 인수형, 반납형 견적으로 본인에게 맞게 문팀장이 직접 설계해 드리겠습니다. 25년식 재고 리스트를 보면서 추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캐피탈에서는 이런 식으로 대량 선주문을 통해서 할인 받아온 재고들이 많은데요. 테슬라 같은 전기차의 경우 보조금 적용이나 추가 할인 등은 특정 캐피탈에서만 적용되기 때문에 이런 재고 정보를 잘 알고 있는 업체로 문의하셔야 손해가 없습니다. 테슬라도 요즘 장기 렌트나 리스로 많이들 출고하신 이유가 차값 할인도 많이 되고 보조금 문제를 직접 하실 필요가 없고 무엇보다 납입금이 할부보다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사업자는 물론이고 비용 처리가 안 되시는 개인분들도 이런 물량으로 많이 출고하셨습니다. 현재 전기차 국고보조금이 추가 지급되어 차량 가격에서 큰 할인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고객님들이 현금 또는 할부로 구매를 계획하셨다가 렌트나 리스로 진행하신 경우가 많습니다. 렌트나 리스는 만기 시 차량 인수할지 반납할지에 따라 유리한 조건이 달라지기 때문에 상담을 통해 본인에게 가장 적합한 조건으로 안내해드립니다. 국고보조금 외에도 렌트나 리스를 선택하면 선주문 재고차에 추가 할인이 적용되어 더욱 유리한 조건으로 테슬라를 구매 가능합니다. 테슬라 저금리 캐피탈을 이용하려면 테슬라 전용 캐피탈을 사용한 것이 필수입니다. 테슬라를 취급하지 않은 캐피탈을 이용하면 금리가 매우 비싸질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출고 가능한 테슬라 재고를 보유한 캐피탈을 이용해야 합니다. 저희는 테슬라 재고를 보유한 모든 캐피탈과 제휴하고 있어 가장 유리한 조건과 저렴한 금리로 차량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미 다른 곳에서 견적을 받으셨더라도 최저가가 맞는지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문의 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기존 견적과 비교하여 가장 유리한 조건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렌트리스만 모델3, 모델 Y 할인 금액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렌트리스 금리 인하로 테슬라 견적이 예전보다 저렴해졌고요. 저희는 선주문 대량 구매로 할인받은 렌트리스 재고들이 많습니다. 선구매 재고 역시 캐피탈마다 다르기 때문에 저렴한 금리로 제공되는 캐피탈의 재고를 선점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테슬라 본사 캐피탈보다 타 캐피탈의 금리가 더 저렴한 경우가 많으며 이 캐피탈은 테슬라 전용 견적을 이용할 수 있는 딜러가 계약을 진행해야만 가능합니다. 또한 테슬라는 차량 구매 시 보조금 혜택도 중요한데요. 선주문 재고 차량은 추가 보조금이 적용되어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테슬라에서 직접 구매하는 것이 가장 저렴하다고 생각하시는데요. 하지만 실제로 캐피탈 견적을 확인해보면 오히려 더 비싼 경우가 많습니다. 테슬라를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저금리 캐피탈이 따로 있으며 그쪽으로 진행하셔야 저렴한 금리로 계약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테슬라 본사에서 진행하던 계약을 취소하고 저희를 통해 진행하시는 고객님들도 많습니다. 렌트리스로 진행하시면 보조금이 추가 지급되어 더 저렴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하지만 이때 비싼 캐피탈로 진행할 경우 금리가 크게 올라갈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저희는 테슬라 전용 견적을 사용하는 캐피탈로 진행하므로 다른 곳보다 저렴한 조건을 제공합니다. 저희 문팀장은 테슬라 전문가인 만큼 어떤 것보다 만족스러운 진행을 약속드리며 다른 곳처럼 문의 따로, 상담 따로, 출고 따로 하는 것이 아니라 문팀장이 모든 것을 케어해드리겠습니다. 특히나 테슬라는 신차 패키지가 매우 중요한데요. 이 부분도 소름 없이 출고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문팀장은 실제 테슬라를 두 대째 이용 중인 테슬라 차주임을 알려드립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견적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을 통해 남기시면 문 팀장이 상담부터 출고까지 직접 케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